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손정의 한국행 파격행보, 이재용, 샘 올트먼과 삼자 회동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중앙일보 심서현 기자의 기사입니다. 이재용, 손정의, 샘 올트먼 삼자 인공지능 회동이 오늘 서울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사일 재계 정보기술 아이티 업계에 따르면 손정의 소프트뱅크 그룹 회장은 이날 오후 서울 삼성전자 서초 사옥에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샘 올트먼 오픈에이아이 최고 경영자와 함께 에이아이 삼자 협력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손 회장은 이를 위해서 이날 오전 김포공항을 통해서 입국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날 예정된 올트먼 씨이오와 이재용 회장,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 경영진과의 면담에 손 회장이 전격 합류하는 파격 행보입니다. 중국 딥시크 약진 속에 오픈 에이아이와 소프트뱅크는 오천억 달러, 한국 돈 칠백이십조 원이니까 우리나라 일 년 예산보다 많습니다. 그런 큰 회사네요. 규모 에이아이 인프라 프로젝트, 스타게이트 합작 등으로 밀착하는데, 여기에 반도체 드웨어 열쇠를 쥔 삼성전자와의 협력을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네시스 계약자 과반수 이상 장기 렌트, 이유는 저렴한 비용. 오토비전 제네시스 계약자 과반수 이상 장기 렌트, 이유는 저렴한 비용. 전날 항소심 무죄 판결로 사법 리스크를 해소한 이재용 회장이 올트먼 씨이오를 만나며 글로벌 에이아이 협력에 나서자 손 회장이 바로 한국을 찾는 파격 행보로 한미일 에이아이 동맹에 속도를 내는 모양새입니다.
손 회장은 앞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암 매각을 고민할 때 또 한국을 찾아와 이 회장을 만나는 등 주요 사업 행보 때마다 삼성과 협력을 타진해 왔습니다. 오픈에이아이와 소프트뱅크가 각각 기술 투자의 한 축을 맡아 진행하는 스타게이트에는 소프트뱅크 그룹이 보유한 반도체 설계 자산 회사 암이 동참하며 엔비디아도 기술 협력사로 나섭니다. 그러나 막대한 투자와 경험이 필요로 한 반도체 제조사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 공급망의 핵심 구성원이자 잠재적인 에이아이 대형 투자자입니다. 전날인 삼 일 손 회장과 올트먼 씨이오는 일본에서 양사가 합작사를 세워 기업을 생성 에이아이 크리스탈 인텔리전스를 개발, 판매하겠다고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사 일 삼자 회동에서 삼성의 칩 제조자로서의 역할 외에도 오픈에이아이가 구상하는 새로운 소비자용 에이아이 기기, 한국 내 에이아이 시장 공동 공략 등 다양한 사업 협력안이 논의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정말 삼성전자가 있어 든든스럽다는 생각을 하면서 일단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